안 뜯어져.
자, 건율.
응.
일단 이. 오!
오!
오! 오!
무슨 당근 칼이야?
자, 봐봐.
무슨 당근 칼이지?
봐봐.
응? 으씨.
동생한테.
자, 다시 넣어놓고. 자, 이거.
오.
원터치, 원터치였네. 자, 뭐야, 이거.
오.
오, 3단!
삼각칼.
들어가시고.
이건 무슨 칼이야?
자, 그리고 원터치.
불빛칼.
원펀치?
자, 응원봉, 누구 거 응원봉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응원봉.
오로롱.
이거 오늘 가, 내일 가져가야겠다.
건전지 넣는 거 아니야?
들어가고.
아니야, 건전지 아니야.
그래?
자,
오!
어, fidget toy. 요로롱.
오!
요로롱. 요로롱.
다시 들어가시고요.
자,
네.
이거 어몽어스.
나 어머스 좋아하는데.
그렇구만. 자, 봐.
오이! 응.
됐다. 어? 뭐가 날아가는데? 자, 이거 라디오. 이게 제일 궁금해. DJ 콘솔 키링이래. 죽어라. 오, 이거 까면 되는 건데. 까봐?
마음대로 해.
어, 예. 뭐야? 뭐야, 이거?
네가 누르면서 나한테 뭐냐고 그러면 어떡해.
돌려. 조용히 해. 뭐야?
끝난 거.
알고. 자, 다음, 고양이. 자, 자, 다음, 마지막인가? 마지막이네.
자, 짜란, 짜란.
뭐야, 열쇠고리야?
이거, 이거 동전지갑, 동전지갑.
어, 지갑! 음.
어, 이거 pop it도 누르면서 놀 수 있긴 한데, pop it이 잘 안 눌리네.
아하.
자,
끝이야?
오늘은 태권도에서 받은 랜덤박스 아이템들을 다 까봤습니다.
음.
재밌는 게 많네요.
화이팅.
그러면,
네, 뾰로롱, 음, 뾰로롱, 뾰로롱.
안녕, 암살! 뭐, 이거 해달라고? 자,
뾰로롱.
이기, 어, 제가 100팀이거든요? 100팀, 아, 뾰로롱!